여러분, 오늘은 우주에서 일어나는 가장 강력하고 파괴적인 사건 중 하나인 운석과 행성의 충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상상만 해도 아찔한 이 충돌은 행성의 지형을 완전히 바꿔놓고 생명체에게는 치명적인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운석은 우주 공간을 떠도는 작은 암석 덩어리입니다. 크기는 모래알만 한 것부터 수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것까지 다양합니다. 이러한 운석들이 지구와 같은 행성과 충돌하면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하며 그 결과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충돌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운석이 행성의 중력에 이끌려 빠른 속도로 대기권에 진입합니다. 이때 운석은 대기와의 마찰로 인해 뜨겁게 달아오르며 밝게 빛나는 유성이 됩니다. 작은 운석은 대기 중에서 타버리기도 하지만 크기가 큰 운석은 지표면에 도달하여 충돌을 일으킵니다. 작은 운석은 국지적인 피해를 일으키지만 거대한 운석은 대규모 재앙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충돌 시에는 엄청난 폭발과 함께 거대한 크레이터가 생성되고 지진과 해일이 발생하며 대기 중에는 먼지와 유독가스가 퍼져나가 생태계를 파괴합니다. 약 6,600만 년 전 거대한 운석이 지구에 충돌하여 공룡을 포함한 많은 생명체가 멸종했습니다. 이 사건은 지구의 생물 다양성에 큰 변화를 가져왔으며 현재의 생태계가 형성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최근에는 운석 충돌의 위험성을 줄이기 위한 연구와 노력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주 망원경을 통해 지구 주변을 떠도는 운석을 감시하고 충돌 가능성이 있는 운석의 궤도를 예측하며 필요하다면 운석의 궤도를 변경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충돌은 계속될 것이며 우리는 그 위험성을 인지하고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